연초에 세운 금연 계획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 이제 금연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됐다고 과언이 아닐 정도로 흡연자들의 설 자리가 점점 좁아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천 시민 10명 가운데 9명은 금연구역 확대 지정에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시는 이러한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금연조례 제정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지난 2월 23일 열린 금연조례 제정을 위한 공청회 현장입니다. 3월에 있을 조례안 입법 예고를 앞두고 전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한 자리인데요. 이날 공청회에는 인제보건대학원 김철환 교수를 비롯해서 한국금연운동협의회 김은지 사무총장, 사단법인 한국담배소비자협회 정경수 회장 등 관련 단체와 공무원, 시민 등이 참석해 금연조례 제정과 관련한 다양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이천 시민 2천여 명을 대상으로 한 금연조례 제정과 관련한 시민의식조사 결과 응답자의 89.7%가 금연구역 확대 지정에 동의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조사 대상자 가운데 무려 94.1%가 흡연으로 인해 피해를 보고 있다고 답변했으며 금연구역 내 흡연 행위에 대해서는 73.9%가 과태료 부과에 찬성했고 과태료의 금액은 10만 원 이하가 32.9%, 3만 원 이하 25%, 5만 원 이하가 24.4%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와 함께 금연 지정 장소로는 공원과 어린이 놀이터, 학교 절대 정화구역, 버스 정류장, 거리, 어린이 보호구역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날 공청회에서는 전문가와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이 제시됐는데요. 특히 금연조례 제정에 따른 범칙금 문제와 관련해서는 범칙금 부과를 결정하기에 앞서 계도와 홍보에 주력해야 한다는 의견과 흡연자들의 권익 보호 문제, 범칙금의 쓰임에 대해서도 고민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피우시면 안 됩니다라고 안내하고 계도를 충분히 하고 과태료를 이제 그래도 안 드시는 분한테는 뭐 과태료를 드리도록 한다든가 아마 그런 단계적인 방안을 아마 그 보건소 관내에서도 아마 그런 생각들을 다들 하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규제하겠다 이런 뜻보다는 여기 쓰여 있는 그대로 금연을 유도하는데 이 조례가 적합한지 그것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주셔야 할 것 같고.
이 밖에도 금연조례 제정과 관련해 시민들도 적극적으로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네, 저 정류장 반경 진짜 10m 주변에는 진짜 담배 그 금연구역을 진짜 지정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담배 냄새가 이런 옆에서 핀 냄새보다도 더 지독하게 나요. 그런 충격 때문에 저는 담배 이 제정안이 참 빨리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이천시는 설문조사 결과와 이번 공청회에서 표출된 다양한 의견을 반영하여 시민들이 공감할 수 있는 금연 조례를 제정할 계획입니다.
저도 그 상위법에 따라서 조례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 시민과 같이 함께하는 그런 공감대가 이루어지는 그런 조례를 이렇게 만들고자 공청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금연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사회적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는 만큼 많은 시민들이 금연에 적극 동참하시고 이번 금연 조례 제정에도 이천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을 당부드립니다.